쉬마려. 어? 저건 뭐지?
제라스, 이게 바로 드래곤의 심장일세.
어? 아버지 목소리다. 돌아오셨구나. 인사드리러 가야.
이걸 사용하실 계획이십니까?
그럴 리가. 이건 초대 마왕 때로부터 대대로 죽음을 맞이한 그들의 영혼을 모아둔 에너지의 결정체라네. 언젠간 나도 여기에 흡수되겠지.
그게 마왕들의 정해진 운명이니까요. 전 이번 전쟁에 이 드래곤의 심장을 사용하실 줄 알았습니다. 전쟁이 예상보다 더 길어지고 있어서.
그건 천족들이 방해했기 때문 아닌가. 물론 나도 이 드래곤의 심장 에너지 증폭기를 사용하고 싶네. 하지만 자네가 모르는 게 있는데, 이걸 사용했을 때의 페널티 궁금하지 않나?
페널티요?
그래. 이걸 사용하면 무한의 힘을 얻게 되지만 그 대가로.
드래곤의 심장. 결국 그걸 사용하셨군요.
그래, 난 지금 육체도 잃어버리고 영혼도 반으로 나뉘어버렸지. 심지어 그 영혼마저도 손상 입고 힘을 잃었지만 이렇게 다시 힘을 회복했다. 아니, 기존보다 더 강해졌다고 할까? 그래, 이 방법밖에 없어. 나는 제라스를 쓰러뜨려 육체를 되찾고 여고생을 지켜야 한다. 어떤 대가를 치를지는 힘이 알고 있어.
그래, 제라스, 이 드래곤의 심장을 사용하는 대신 내놓아야 하는 건 사용하는 자의 수명이다.
꼬냥툰 멤버십 가입으로 영상 제작을 후원해주세요.
멤버십 회원이 되시면 캐릭터 이모티콘 및
멤버십 전용 영상을 감상하실 수 있어요.
채널 맨 앞 가입 버튼을 누르면 회원이 됩니다.
꼬냥툰의 영상 제작에 많은 후원 부탁드립니다.